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힘겨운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새벽에 눈을 뜨자마자 가슴이 답답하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버텨야 할지 막막한 마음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병원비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밤이 얼마나 길고 외로운지, 자식들 앞날 생각하면 한숨만 나오는 그 심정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관계의 어려움으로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요. 배우자와의 갈등, 자녀와의 소통 단절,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가 얼마나 큰 고통인지 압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이 순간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시편 23편이라는 보물 같은 말씀입니다. 이 짧은 6절의 시편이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다윗 왕이 목동 시절부터 왕이 되기까지, 그리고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변함없이 붙들었던 고백이 바로 시편 23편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이 시편 23편을 매일 묵상하고 암송하며 붙들 때 일어나는 놀라운 4가지 기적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위로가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의 삶에 일어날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변화들입니다. 첫 번째로 극심한 불안과 두려움이 평안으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특히 50대, 60대, 70대 성도님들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많은 불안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노후 자금은 충분한지, 건강은 언제까지 유지될지, 자녀들은 잘 살아갈 수 있을지, 이 모든 걱정이 새벽잠을 깨우고 한밤중에 가슴을 짓누릅니다. 병원에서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그 불안한 시간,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부를 때의 그 두려움을 경험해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시편 23편 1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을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주는 존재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목자들은 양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며칠이고 산과 골짜기를 헤매며 찾아다닙니다.
맹수가 나타나면 자신의 몸을 던져 양을 보호합니다. 바로 그런 목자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남편이 갑작스럽게 사업에 실패하고 빚더미에 앉게 되었습니다. 집도 잃고 자동차도 잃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권사님은 매일 새벽 시편 23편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처음에는 현실과 너무 동떨어진 말씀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 어떻게 부족함이 없다는 말인가 싶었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매일 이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지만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확신이 생기면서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그 가정을 도우셨습니다. 전혀 연락이 없던 친척이 갑자기 연락해서 일자리를 소개해 주었고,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둘씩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그 가정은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전보다 더 단단한 믿음의 가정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가 되신다는 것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목자이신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아십니다. 여러분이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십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시편 23편 2절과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23편 2절과 3절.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는 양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입니다. 양은 스스로 좋은 풀밭을 찾아갈 수 없습니다. 물을 찾아갈 수도 없습니다. 오직 목자만이 양을 좋은 곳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평안과 안식을 찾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써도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참된 안식으로 인도하십니다. 영혼이 소생하는 기쁨을 주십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만난 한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집사님은 극심한 불면증으로 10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2-3시간밖에 못 자고 새벽에 깨면 다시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병원을 다녀도 운동을 해도 무엇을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기도에서 시편 23편을 묵상하다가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다고 합니다. 그날부터 잠자리에 들 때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세요. 놀랍게도 일주일도 안 되어 깊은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10년 넘게 괴롭혔던 불면증이 사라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23편의 능력입니다. 두 번째로 인생의 골짜기에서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인생에는 반드시 골짜기를 지나는 시간이 있습니다. 질병의 골짜기, 실패의 골짜기, 상실의 골짜기, 배신의 골짜기. 이런 골짜기를 지날 때 우리는 극도의 공포와 절망을 느낍니다. 특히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를 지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중환자실에 누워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낼 때, 우리는 죽음의 골짜기를 걷게 됩니다. 그런데 시편 23편 4절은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23편 4절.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골짜기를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골짜기로 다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골짜기를 만나지 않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골짜기를 지날 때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훨씬 더 큰 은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골짜기를 통과하면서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더욱 성숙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더욱 깊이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한 장로님은 폐암 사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길어야 6개월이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장로님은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서 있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매일 아침 시편 23편을 암송하면서 놀라운 평안을 경험했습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말씀이 실제가 되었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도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나면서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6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났는데도 살아계셨습니다. 의사도 놀랐습니다. 지금 그 장로님은 5년째 건강하게 살아계십니다. 완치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장로님은 간증하십니다. 암이 축복이었다고. 왜냐하면 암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났기 때문이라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어떤 골짜기를 지나고 계십니까? 경제적 어려움의 골짜기입니까? 건강 문제의 골짜기입니까? 가정 문제의 골짜기입니까? 그 어떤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여러분을 안위하실 것입니다. 지팡이는 인도하는 도구이고 막대기는 보호하는 도구입니다. 목자는 지팡이로 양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막대기로 맹수로부터 양을 보호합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시편 23편을 매일 붙들 때 이 진리가 여러분의 마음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골짜기에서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원수 앞에서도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인생에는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이 원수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질병이나 가난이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를 비방하고 우리를 해치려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23편 5절은 놀라운 약속을 줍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시편 23편 5절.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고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해치려 했던 자들이 오히려 우리의 축복을 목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의 은혜입니다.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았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모함했습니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습니다. 원수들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직장에서 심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동료들이 뒤에서 험담하고 상사는 부당하게 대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회사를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매일 아침 시편 23편을 묵상하면서 힘을 얻었습니다. 특히 5절 말씀이 큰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이 말씀을 붙들고 묵묵히 자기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1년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회사에서 대규모 구조조정이 있었는데 그 권사님만 살아남은 것입니다. 아니, 살아남은 정도가 아니라 승진까지 했습니다. 자신을 괴롭혔던 사람들은 모두 회사를 떠났습니다. 정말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받은 것입니다. 기름을 머리에 붓는다는 것은 특별한 선택과 임명을 의미합니다. 구약시대에 왕이나 제사장을 세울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선택하시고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내 잔이 넘친다는 것은 차고 넘치는 축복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정도가 아니라 넘치도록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을 괴롭히는 원수가 있습니까? 여러분을 비방하고 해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시편 23편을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역전시켜 주실 것입니다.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여러분의 잔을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이 확실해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절실하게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죽음 이후의 문제입니다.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정말 천국이 있는가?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에서 일어납니다. 특히 건강이 약해지고 주변에서 친구들이 하나둘씩 세상을 떠날 때 이런 생각은 더욱 간절해집니다. 그런데 시편 23편 6절은 확실한 약속을 줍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 6절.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따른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다프인데 추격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추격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도망가려 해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쫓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천국 하나님의 집, 영원한 안식처. 제가 병원 심방을 가면 많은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특히 임종을 앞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23편을 암송하는 분들은 정말 다릅니다. 죽음 앞에서도 평안합니다. 오히려 기대감에 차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한 권사님이 소천하셨습니다. 90세가 넘은 연세였는데 돌아가시기 전날까지 시편 23편을 암송하셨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나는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간다. 거기서 영원히 살 것이다. 너희도 곧 올 테니 슬퍼하지 말라. 그리고 정말 평안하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이것이 시편 23편을 붙든 사람의 마지막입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으로, 절망이 아니라 확신으로, 슬픔이 아니라 기쁨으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이런 확신을 갖고 싶지 않으십니까? 매일 시편 23편을 묵상하십시오. 암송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영원한 생명의 확신이 여러분 마음에 뿌리내릴 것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 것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떻게 시편 23편을 매일 붙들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시편 23편을 암송하십시오. 처음에는 성경을 보면서 읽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점차 암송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절씩 천천히 묵상하면서 암송하십시오. 둘째, 하루 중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시편 23편을 떠올리십시오. 병원에 갈 때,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갈등이 생길 때, 그때마다 시편 23편을 마음속으로 암송하십시오. 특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구절을 반복해서 선포하십시오. 셋째, 밤에 잠자리에 들 때 다시 한번 시편 23편을 묵상하십시오. 하루를 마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편 23편을 암송하십시오. 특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십시오. 넷째, 시편 23편을 큰 종이에 써서 집안 곳곳에 붙여놓으십시오. 냉장고에, 거실에, 침실에, 화장실에도 붙여놓으십시오. 그래서 수시로 볼 수 있도록 하십시오. 볼 때마다 소리내어 읽으십시오. 다섯째, 가족과 함께 시편 23편을 암송하십시오. 식사 시간에, 가정예배 시간에 함께 모였을 때 시편 23편을 함께 암송하십시오. 온 가족이 이 말씀으로 하나가 될 때 놀라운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여섯째, 시편 23편을 다른 사람과 나누십시오. 힘들어하는 이웃이 있으면 시편 23편을 전해주십시오. 병원에 입원한 분이 있으면 시편 23편을 읽어드리십시오. 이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의 믿음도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한 이 메시지는 단순한 설교가 아닙니다. 이것은 수천 년 동안 검증된 영적 비밀입니다. 다윗도, 다니엘도, 바울도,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이 시편 23편을 붙들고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전 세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23편은 짧습니다. 단 6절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담긴 능력은 무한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여호와의 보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시편 23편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한 달 후, 두 달 후, 석 달 후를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불안이 평안으로 바뀔 것입니다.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바뀔 것입니다. 절망이 소망으로 바뀔 것입니다. 가난이 풍성함으로 바뀔 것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수많은 간증을 들었습니다. 시편 23편을 매일 붙들고 기도한 결과 암이 나았다는 간증, 파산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간증, 깨어진 가정이 회복되었다는 간증, 우울증이 치유되었다는 간증. 이 모든 간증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매일 꾸준히 시편 23편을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한두 번 읽고 그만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묵상하고 암송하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이런 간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편애하지 않으십니다. 누구에게나 동일한 은혜를 주십니다. 다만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통로를 열어야 합니다. 시편 23편이 바로 그 통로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힘든지 저는 모릅니다. 어떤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지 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편 23편을 매일 붙들면 반드시 돌파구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선언이 여러분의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의심이 드는 분이 계십니까? 정말 시편 23편을 붙든다고 내 인생이 바뀔까? 그렇게 간단한 일로 기적이 일어날까? 그런 의심이 드는 것도 이해합니다. 그러나 한 번만 시도해 보십시오. 일주일만이라도 매일 시편 23편을 암송해 보십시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십시오. 분명히 작은 변화라도 느끼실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그것이 시작입니다. 작은 시작이 큰 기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저는 30년 넘게 목회를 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복잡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하지만 확실한 말씀을 붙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짧지만 완전합니다. 쉽지만 깊습니다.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지만 신학자도 다 깨달을 수 없는 깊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은 성경의 보석이라고 불립니다. 성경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이 보석을, 이 심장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매일 묵상하고, 매일 암송하고, 매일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한 4가지 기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첫째, 극심한 불안과 두려움이 평안으로 바뀝니다. 둘째, 인생의 골짜기에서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원수 앞에서도 풍성한 축복을 누립니다. 넷째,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이 확실해집니다. 이 4가지 기적이 여러분의 인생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주변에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전해 주십시오. 시편 23편을 소개해 주십시오. 함께 암송하자고 권면해 주십시오. 그것이 최고의 사랑입니다. 최고의 전도입니다. 물질을 나누는 것도 좋지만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나누는 것이 더 귀합니다. 음식을 나누는 것도 좋지만 영혼의 양식을 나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시편 23편을 통해 한 영혼이라도 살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가 되셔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여러분의 영혼이 소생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함께 하셔서 두려움 없이 걸어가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머리에 부으셔서 여러분의 잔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여러분을 따르게 하시고 마침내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축복이 시편 23편을 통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받은 은혜를 잊지 마시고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23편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날마다 기적의 연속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샬롬.